승무패차차 적중 내역입니다. 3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야쿠르트 대 요코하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무라카미의 홈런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사카구치 코스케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13경기 구원으로 등판해 2패 3, 31의 성적을 남겼던 사카구치는 1군 선발 등판은 DeNA 시절이었던 22년 이후 처음이다. 최근 이스턴 리그에서 방어율 1, 8 피안타율 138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남겼는데 뛰어난 구위 대신 제구가 문제인지라 이 점이 1군 등판에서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카츠키와 이세 히로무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에서 야쿠르트다운 파워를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그러나 역전 찬스에서 집중력이 나오지 못했다는 건 조금 아쉬움이 있을 듯. 사이 스니드 강판 이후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숨은 영웅들일 것이다. 어웨이 분석 불펜의 부진이 5연패로 이어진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앤소니 K1패 5, 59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13일 야쿠르트와 홈경기에서 5, 2이닝 4안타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K는 득점권에서 무너지는 문제를 노출하면서 패배를 당한 바 있다. 이 경기에 등판한 현 시점에서 NPB 적응도가 떨어지는 문제는 분명히 존재하는 편. 전날 경기에서 사이 스니드 상대로 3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DeNA의 타선은 이후 야쿠르트의 불펜 상대로 득점을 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의 원인이 되고 말았다. 전체적인 팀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궁합이 안 맞는다는 표현은 이런 때 쓰는 표현일 듯. 무라카미 무네타카에게 결정적 홈런을 허용한 이세 히로무는 불운을 탓해야 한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바깥쪽 볼인 하이패스트볼을 당겨서 홈런을 맞을 거라고 투수가 생각하긴 어렵다. 그러나 그 어려운 것을 무라카미 무네타카는 해냈고 그것이 팀의 승리로 연결되었다. 사카구치와 앤소니 K의 선발 대결은 서로 기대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타선의 힘은 확실하게 야쿠르트가 우위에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힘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야쿠르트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한신 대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투타의 조화로 4연승 가도를 달린 한신 타이거즈는 오타케 코타로 1승 2패 5, 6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타케는 작년의 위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코시엔의 남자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코시엔에서 매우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이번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주니치의 투수진을 철저하게 무너뜨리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특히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시리즈 내내 강점이 될 수 있을 듯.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제야 제 몫을 해내는 듯하다. 어웨이 분석 투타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노 유다이 1승 1 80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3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안타 1실점 투구로 승리를 거둔 오노는 경기 후 바로 말소되면서 휴식을 취한 바 있다. 코시엔 방문은 2년 만인데 문제는 묘하게 코시엔만 가면 투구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나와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8안타 완봉패를 당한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보여준 화력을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시작부터 코시엔 징크스가 터져버린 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될 수 있다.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를 키우는 게 쉽지 않아 보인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시작부터 주니치의 코시엔 징크스가 터져버렸다. 메이야가 무너진 것도 모자라 아오야기를 공략하지 못했다는 건 이번 코시엔 시리즈에서 타격에 대한 기대가 어렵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듯. 물론 오노가 직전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미묘하게 코시엔과 궁합이 잘 맞지 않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한신의 타격은 살아나기 시작했다. 홈의 이점을 가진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한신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연장 끝에 무승부를 기록한 히로시마 토요 카프는 모리시타 마사토 1 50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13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6이 잉 5안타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모리시타는 도쿄돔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컨디션이 좋은 모리시타라면 홈에서 충분히 QS 이상을 기대할 수 있을 정도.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 상대로 6안타 무득점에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휴식일로 날아간 게 아닐까 싶을 정도. 4회 말과 8회 말의 찬스를 날려버린 건 아쉬움이 남는 포인트일 것이다. 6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준 불펜은 기대치가 낮은 투수들의 활약이 인상적이다. 어웨이 분석 간신히 무승부를 기록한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이노우에 하루토 3 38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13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2이닝 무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노우에는 일단 팀에서 유용한 좌완 투피치 투수임을 보여주는 중이다. 작년 히로시마 원정 선발 등판에서 4이닝 5안타 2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는데 역시 선발보다 불펜 체질인 투수라는 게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히로시마의 투수진 상대로 4안타 무득점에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6개의 볼넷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한 게 무승부로 이어지고 말았다. 찬스는 히로시마보다 더 많긴 했지만 하필 찬스마다 사카모토 하야토에 의해 흐름이 끊긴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일 듯. 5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아베 감독이 불펜진은 잘 구성해 놓은 듯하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최근 5경기 4점. 이것이 요미우리의 현실이다. 홈에서 강한 모리시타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이노우에 하루토는 좌타자들이 많은 히로시마를 다분히 의식한 투입이지만 히로시마의 중심 타선은 좌완 상대로 전혀 약하지 않은 편이다. 양 팀의 불펜이 막상막하임을 고려한다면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히로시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니혼햄 대 지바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카토의 사요나라 밀어내기 볼넷으로 역전승을 거둔 니폰햄 파이터스는 키타야마 코우키 1승 3 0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소프트뱅크와 키타큐슈 경기에서 5 2이닝 3실점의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키타야마는 2경기 연속 두 자릿수 탈삼진에 만족해야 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홈 경기에 강한 투수인데 치바 롯데 상대 첫 홈 경기 등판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메르세데스에게 막혀있다가 치바 롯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프란밀 레이에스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경기 후반 공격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이제 2차전 징크스 극복이 남아있는 상황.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세섭으로 옮긴 카네무라 쇼마의 위력이 엄청나다. 어웨이 분석 불펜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겨버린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 1승 2패 2 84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12일 라쿠텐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지마는 강점을 보였던 라쿠텐 원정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작년 니폰햄 원정에서 6 1이닝 2안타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낮 경기에 상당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이토 히로무 상대로 홈런 두 발로 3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홈에서 떨어지기 시작한 타격감이 원정에서 득점력 하락으로 이어지고 말았다. 홈런 외에 득점이 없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 메르세데스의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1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현재 이 팀 최대의 약점일 것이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최근 홈에서 니폰햄은 후반 경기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즉 접전으로 간다면 승산이 높아진다는 이야기. 2차전 징크스도 직전 소프트뱅크전에서 어느 정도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이번 시즌 좌완 상대로 고전하긴 하지만 서서히 좋아지고 있고 이미 원정에서 오지마를 공략한 기억도 있다. 그리고 키타야마는 홈락 경기에서 매우 강한 투수다. 투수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니혼햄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세이부 대 라쿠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타선의 부활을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미다 치히로 2승 1패 2 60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4 2이닝 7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미다는 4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제구난이 곧 패배로 연결됨을 증명한 바 있다. 30일 라쿠텐 원정에서 5 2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작년 라쿠텐 상대로 홈에서 QS 이상의 투구를 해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하야카와를 공략하면서 키시 주니치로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오랜 기간 지속된 홈경기 부진을 극복해서 다행스럽다. 그러나 4회 이후 안타가 단 2개에 그쳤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불안함으로 작용할 수 있을 듯. 뼈아픈 3점 홈런을 허용한 카이노 히로시는 새섬 유통 기한이 끝난 것 같다. 어웨이 분석 선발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타키나카 료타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8경기에 등판해 2승 4패 3, 83의 성적을 남겼던 타키나카는 느린 구속의 다양한 구종으로 상대를 공략하는 게 인상적인 투수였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원정에서 8, 1이닝 1안타 무실점으로 노히트 노런 직전 승리를 거두었는데 금년 2군에서 방어율이 1, 31인지라 일종의 자객 선발과 같은 등판으로 보여진다. 전날 경기에서 천적 이마이 타치야에게 막혀있다가 카이노 히로시를 공략하면서 오카지마 타케로의 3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그나마 득점권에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그러나 상위 타선이 확실하게 경기를 이끌어가야 한다. 하야카와가 7이닝을 버텨주면서 불펜 소모를 1명으로 줄인 건 정말로 다행스럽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세이부의 무난한 승리로 끝날 것 같던 경기는 카이노의 3점 홈런 허용으로 접전으로 바뀌어버렸다. 이 후유증은 이번 경기에서 세이부에게 악영향을 미칠 듯. 스미다가 라쿠텐 상대로 원정에서 호투를 하긴 했지만 직전 등판에 부진이 걸리고 세이부의 불펜은 엄밀히 말해 현재 믿을 투수가 없다.
그리고 타키나카는 세이부 상대로 꽤 좋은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라쿠텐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소프트뱅크 대 오릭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타선 폭발로 승리를 거둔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리반 모이네로 1승 1패 0. 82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세이부 원정에서 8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이네로는 투구 내용만 놓고 본다면 완벽한 선발 전환 완성도를 보여주는 중이다. 홈 경기라는 점도 강점인데 역시 홈런만 허용하지 않으면 공략될 일이 없어 보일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영입파 선수들의 활약이 승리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쇠기타 포함 1홈런 5타점을 올린 야마카와 호타카는 한 번에 타점을 쓸 어담는 중. 그러나 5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잘못된 투수 기용이 결국 승리조 기용까지 이어진 듯하다. 어웨이 분석 투수진 난조가 연승 종료로 이어진 오릭스 버팔로스는 아즈마 코에이 1승 1패 0. 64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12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7이닝 1안타 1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아즈마는 수비의 문제로 실점을 허용한 게 뼈아픈 부분이었다. 금년 아즈마의 출발이 상당히 좋은데 작년 소프트뱅크가 아즈마 상대로 2이닝 2실점으로 아즈마 공략이 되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소프트뱅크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원정에서 계속 호조의 타격 감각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작년 리딩 히터인 통구 유마의 부활이 반가운 부분일 듯. 야마시타 강판 이후 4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추격조가 충실히 제 몫을 해냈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전날 경기는 금년 NPB답지 않게 엄청난 타격전이었고 결국 승리는 소프트뱅크가 가져가는데 성공했다. 양 팀의 선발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타격전보다는 투수전의 가능성이 높은 편. 그러나 지금의 모이네로는 투구 내용만 놓고 본다면 언터처블에 가깝고 소프트뱅크 타자들의 집중력은 최고조에 달해 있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소프트뱅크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승무패차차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승무패차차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